전국에 계신 유튜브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부동산 미디어 월드의 김삿갓입니다. 오늘에 올려드릴 매물은 강원도 횡성군 안흥면 상안리에 위치한 사자산의 기가 듬뿍 산 청정계곡 저수지의 풍광이 한눈에 사자산 자락 청정지 해발 육백 고지 계곡 쪽 건축 가능한 임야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육만 오천이백육십 평방미터로서 이중 관리지역이 사천구백오십구 아, 평방미터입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임, 임, 임업용으로 활용 가능한 농림지역으로 본토지에는 드릅, 산채 등 재배로도 활용 중이며 본토지 옆과 앞쪽에는 사자산에서 내려오는 일급수 계곡물이 사철 흐르는 멋진 임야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아, 내 땅 임야, 아, 이렇게 위에는 여기는 상안 저수지입니다. 아, 상안 저수지고, 아, 위쪽으로는 맑은 아, 계곡이 흘러내리는 아, 그런 곳으로서, 자, 그래서 어, 제가 이제 그 상안 저수지에서 바라본 아, 앞에 산인데요. 지금 앞에 에, 차가 세워진 바로 좌측에 있는 아, 산이 되겠습니다. 제가 현장에서 바로 생생 생중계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경계는 이제 여기서부터 시작이 되는데요. 아, 이쪽 경계가, 예, 여기 보시면은 아, 맑은 계곡입니다. 지금 날이 춥고 아, 눈이 와서 이렇게 얼어 있는데요. 이쪽 얼음 밑으로 이렇게 계곡물이 흐르는데요. 예, 바로 여기에부터 시작되는 아, 산입니다. 아, 산이고, 자, 지금 전기도 다 들어와 있습니다. 들어와 있고, 어, 제가 처음에 설명드린 데가 아, 지금 상안 저수지, 예, 저수지 뚝이죠. 그리고 예, 앞에 이렇게 도로는 아, 비닐 하우스를 씌워놨는데요. 이렇게 씌워놓은 이유는 아, 비가 오든 눈이 오든 아, 이렇게 약간 언덕이 있기 때문에 보호해주는 아, 역할을 하는 거죠, 도로. 자, 그래서 이제 이 땅은 여기서부터 시작이 되는데요.
자, 지금 현재 이 도로는 아, 포장도로입니다. 아, 밑에가 아, 포장도로라서 굉장히 편안하게 올 수가 있는데요. 자, 주변은 아주 조용한 아, 그런 곳인데요. 자, 그래서 이쪽으로 이제 계곡으로 인해서 어, 바로 계곡이 이쪽으로 내려갑니다. 이쪽으로 해서 저수지 내려오는 물하고 같이 이렇게 합세가 되는데요. 자, 그래서 오늘은 소개해드릴 에, 산은 앞에 보이는 바로 이 산입니다. 이 산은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아, 이, 이 포장도로에 딱 접혀 있습니다. 아, 접혀 있고, 자, 드릅, 산채, 산나물 등이 아주 그득합니다. 자, 포장도로에 접하고 있어 건축이 가능하며 인근에는 저수지와 아, 사자산 그리고 벽덕산이 위치하며 사십이 번 국도 약 오백 미터 거리, 안흥면 소재지에서 오 분 거리로서 새말 인터체인지 십 분입니다. 그래서 아, 접근성과 아, 편의성도 상당히 좋은데요. 자, 앞에 보이는 아, 이 산이 되겠죠. 자, 계곡에 접해 있고 건축 가능한 흔치 않은 임야로 활용도도 아, 여러 가지 활용할 수 있는 아, 그러한 아, 산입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아주 야산입니다. 야산이고, 자, 제가 이제 다시 한번 아, 정리를 해드리자 보면은 아, 지금 들어오는 아, 길목은 아, 제가 걸어가고 있는 방향, 이쪽 방향입니다. 이쪽 방향으로 해가지고 예, 지금 쭉 나가고 있는데요. 자, 지금 이쪽 포장 도로에 바로 이렇게 접혀 있습니다. 땅이 예, 접혀 있기 때문에 예, 정상까지도 높지가 않습니다. 높지 않는 야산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쪽으로 어, 이렇게 산에 올라가는 아, 이렇게 길이 있는데요. 자, 지금 앞에 보이는 아, 이 산이죠. 이 산인데, 자, 이 산에 보면은 앞에 수로공사도 다 해놨습니다. 자, 제가 이제 이렇게 조금 보여드리자면은, 예, 앞에 수로인데요. 이 수로가 아, 이렇게 쭉 공사를 아, 군에서 다 해놨습니다. 그래서 수로로 경계를 해가지고 앞에 보이는 이 산이 아, 전부 답니다. 그래서 자, 육만 오천이백육십 평방미터면은 아, 굉장히 큰 산인데요. 제가 이제 이 도로를 따라가면서 어, 계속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아, 지금 앞에 이게 도로고 앞에 있는 전은 이 전은 아닙니다. 아니고 전 뒤쪽으로 해서 아, 이렇게 쭉 경계가 나가는데요. 자, 특히 이제 이쪽에는 아, 봄이 되면은 드릅 축제가 열립니다. 드릅 축제와 그리고 여기에서 약 한 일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데 예, 송어장이 있는데요. 자, 송어와 아, 드릅의 만남 해가지고 이렇게 아, 매년 축제도 열고 그랬는데 올해는 코로나 때문에 열지 못했습니다. 아, 많은 사람이 모이면은 여러가지 모임을 이렇게 많이 주최를 안 하기 때문에 올해는 못했는데 매년마다 드릅 그리고 송어와의 만남에서 예, 이렇게 지역 행사도 하고 그랬는데, 자, 여기에 드릅나무들이 듬뿍합니다. 그리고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아, 이쪽 산이 되는데요. 자, 그리고 어, 특히 이 도로가 아주 편안하게 돼 있어 가지고 아, 눈이 오나 이렇게 비가 오나 거의 고립이 되지 않습니다. 차도 편안하게 올 수 있는 아, 그러한 땅이 되는데요. 자, 지금 제가 이렇게 보여드리는 앞에 보이는 이 산이 아, 전부 다인데 제가 이제 경계를 아, 이렇게 계속 밟고 있는데 앞에 보이는 산이 아, 전부 답니다. 경계가. 그래서 제가 이제 경계 끝에서 제가 이제 마무리를 짓는데요. 경계 끝까지 한번 가 보겠습니다. 자, 경계는 아, 여기까지입니다. 여기까지가 아, 이렇게 돌이 쌓여져 있는데 여기까지가 경계고, 여기서부터 예, 저 안에까지는 전부 아, 내 산인데요.
아, 산이 이렇게 보시는 바와 같이 아, 굉장히 큽니다. 자, 강원도 횡성군 안흥면 상안에 위치한 임야입니다. 육만 오천이백육십 평방미터, 이 중에서 관리지역이 사천구백오십구 아, 평방미터가 되겠습니다. 아, 평방미터가 되겠고, 자, 계곡에 접하고 흔치 않은 임야로 활용도도 무궁무진하고 가격도 저렴하게 나온 매물로 빠른 답사와 결정이 필요합니다. 자, 매매 대금은 이억 육천입니다. 이억 육천이고, 아, 이 매물에 대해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연락 주시면 대단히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며 늘 건강하시기 바랍니다.